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에, 품질경영기사, 산업기사 이 차 실무입니다. 에, 필수 공부해야 될 내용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예, 두 번째에서는 예, 분포입니다. 그래서 정규 분포라는 것이 있고 계량의 대표적인 게, 다음에 예, 계수치에 대해서는요, 바로 우리는 초기화, 이항, 푸아송이 있는 거죠. 그럼 문제는 먼저 교재의 순서라든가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여러분 일 차 공부하셨을 때는 먼저 계수값부터 먼저 공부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계수값부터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수치 분포예요. 우리는 계수치 분포를 뭐라고 하죠? 이산확률 분포다라고 합니다. 이산확률 분포. 이산. 흩어질 리자에 떨어질 산자. 그래서 이산확률 분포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에는 베르누이 분포가 있습니다만은 베르누이 분포는 크게 취급하지 않으니까 초기화 분포, 시험 문제에 초기화 분포, 아니면 이항분포, 아니면 푸아송 분포가 있죠. 그런데 우리에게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것은 야를 초기화 분포로 풀어라, 야를 이항분포로 푸시오, 야를 푸아송 분포로 푸시오 라고 하면 여러분 thank you죠. 뭐 그러면 그 문제는 걱정을 해도 안 해도 됩니다. 그럼 문제 분석만 들어가면 되죠. 근데 그게 아니고 야를 초기화인지 야가 이항인지 야가 푸아송인지 세 개 다로 풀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요거 외에는 절대 안 됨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명확하게 봐야 되는데 그것에 대한 정리를 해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초기화 분포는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냐면 대문자 N이 있어야 돼요. 로또의 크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음에 그 로또에 따른 부적합품률이 있어야 돼요. 부적합품률. 여기에서 N개를 뽑게 됩니다. N개를 뽑아야 되고요. N이 있어야 되고요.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부적합품이 X개 나올 확률은 또는 X개 이상 나올 확률은 또는 X개 이하가 나올 확률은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특징이 기본적으로는 소문자 N과 대문자 N 둘 다 있기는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소문자 N분의 대문자 N, 로트의 크기와 시료의 크기의 비가 바로 열 배입니다. 기본적으로 열 배 이하일 때는 우리는 바로 초기화 분포를 사용합니다. 실제 시험 문제는 열 배 이하 또는 요것이 딱 보면 눈에 보면 보여요. 로트의 크기가 오십 이하가 딱 나와요. 오십 이하. 요런 경우입니다. 요런 경우에 바로 초기화 분포로 푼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는 문제 분석만 되면 돼요. 문제 분석만 되면, 자, 그렇게 되고, 부수적으로 하나 더 적어드리면 초기화 분포는 언제 사용하느냐라고 했을 때 비복원, 만약에 문제에서 복원이냐 비복원이냐 이런 말 나옵니다. 그래서 비복원 추출일 때 비복원이다 라는 말만 나오면 무조건 초기화다. 그래서 이 형태를 외워주시는 게 제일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항분포로 가볼까요? 이항분포는 바로 로트의 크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다음에 P는 있습니다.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자, 끝났어요. 엔엑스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로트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니까 만에 하나 있다 하더라도 어떻단 말이죠? 야의 반대가 되겠죠. small n분의 대문자 N이 바로 열 배가 넘을 때, 그래서 로트의 크기가 상당히 클 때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므로 요렇게만 정의하면 되겠죠. 로트가 없다. 그런데 P는 있다. 그럼 게임 끝이죠. 자, 요렇게 정리를 합니다. 다음에요. 푸아송 분포는 야하고 연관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야는 두 개가 연관이 되어지고요. 푸아송은 별도예요. 그럼 푸아송은 이 뭐로 해드릴까? 뭐 빨간색으로 해야 될까? 푸아송은 뭐가 있느냐면 대문자 N 자체가 없습니다. P가 자체가 없어요. N 자체가 없어요. 즉 연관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대신 뭐가 있어요? 그 집단에 M이 있습니다. M. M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기본적인 표준 용어로는 부적합, 부적합품이 아니에요. 부적합수. 우리가 알고 있는 뭐가 있느냐? 결점수, 흠의 수, 사고 건수, 사고 건수 이런 의미입니다. 결점수, 흠의 수, 사고 건수 이런 겁니다. 그것을 하나의 용어로 표현하게 되면 바로 <clears throat> 부적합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부적합수와 여기서 나오는 X로 나오는 초기화와 이게 이항분포에서는 야를 뭐라고 하는 거면 부적합수가 아니고 부적합품수예요. 부적합품수. 자, 부적합품수. 자, 아, 요거 하나 적어드릴까? 필수 이는요, 야는 뭐다고 해? 필수 이는 야는 분포입니다. 확률 분포. 기본적으로 뭐 뭐가 나올 확률은 이라는 걸 제가 스킵했습니다. 시험 문제 뭐 베이즈의 정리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바로 조건부 확률에 이런 게 나올 수 있습니다. 확률이. 예, 기본적인 점수로 이 점짜리 나오게 되는데 확률 분포보다는 덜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스킵을 해버렸어요. 이거는 매회 나오는 거예요, 아들은. 자, 얘는 부적합품수예요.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부적합수와 <clears throat> 부적합품수의 차이점은 뭐냐? 차이는 이렇게 됩니다. 야는 P가 있죠. P가 있으면 반대가 되는 일 마이너스 P가 있어요. 그렇게 부적합품의 반대는 적합품이라는 것이 있어요. 즉 양호품이 있어요. 그런 반면에 야는 반대가 없어. 야는 반대가 없는 거예요. 적합수의 반대는 뭐예요? 우리 공장의 사고 건수 세 건. 그럼 사, 사고가 세 건이, 사고가 일어나지 아니한 건수는 몇 건이에요? 헤아릴 수가 없잖아요. 이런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결점수. 어떤 이 철판에 결점이 세 개 있어. 그럼 결점 아닌 것은 몇 군데 있어요? 어? <laughs> 안 되잖아요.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흠도 마찬가지죠. 예, 이건 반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는 반대가 없는 경우고 야는 반대가 있는 경우면 이 두 개는 이렇게 구분도 할 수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요건 지울게요. 아, 지우지 말고 그대로 갈까? 바로 요겁니다. 이 푸아송 분포가 초기화하고 이항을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뭐로 했는가 하면 야합니다. 열 배 이하이면 초기화고요. 열 배가 넘어서면 이항이었죠. 근데 이 이항을, 이 이항을 푸아송으로 풀 수 있습니다. 똑같이 뭐가 있다? N 있고 N 없어도 되죠. P 있고 N 있고 X가 있는데 야를 무슨 분포로 풀 수 있다? 야를 무슨 분포로? 푸아송 분포로 풀 수는 있어요. 푸아송 분포로. 그럼 그렇게 풀 때는 어떻게 하느냐? 푸아송 분포는 뭐만 있으면 된다 했어요? M만 있으면 된다 했잖아요. 그럼 M이 뭐로 취급하느냐? 엔피로 취급하는, 엔피로. M을 엔피로 취급해서 풀면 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은 그렇게 풀었던 거죠. 특히 샘플링 검사에 이걸 많이 사용했죠.
자, 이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할까요? 열 배가 안 될 때, 열 배가 넘을 때, 그럼 야는 언제? 푸아송 분포는요, 바로 P가 작을 때, P가 작을 때라는 말은 부적합품률이 영 점 일보다 작거나 같고, 엔피가 어중간할 때, 영 점 일에서 십 사이일 때, 야를 대신 M으로 취급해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푸아송 분포로 풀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우리에게 시험 문제 나오는 정규 분포가 있어요. 이 정규 분포는 워낙 범위가 넓기 때문에 예, 하는 저 뒤쪽에 관리도라든가 이런 데하고 전체 다 연관을 다 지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매우 복잡해지는데, 그래도 한번 정리를 이번 강의 하지 말고, 야를 그러면 확률 분포인데 뭐다? 계수값, 계수치 또는 이산확률, 이산확률 분포만 치중하겠습니다. 그럼 그러면 좀 더 여유가 있을 것 같으니까요. 필수 실기 이는요, 이산확률 분포. 이런 뭐였어요? 우리 <coughs> 이런 기초 통계입니다. <coughs> 어이구, 좀 목이 저 담배끈이 좀 오래됐는데 그래도 이 목이 시원찮네요. 하여튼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따른 문제를 지금부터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바로 우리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이산확률 분포라고 한다 했어요. 이산확률 분포다. 자, 그러면 이산확률 분포이고요. 이산확률 분포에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게 다시 정규 분포로 근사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건 넘어가고요. 바로 여기에 따라서 문제가 쭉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문제가 있는데 바로 첫 번째 우리는 고민스러운 게 바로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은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요. 용기에 흰 구슬 세 개와 공이네요. 흰 공 세 개와 빨간 공 열 개가 있다. 그러면 이걸 지우고 제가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계수값을 하고 있습니다. 계수값. 자, 흰 공을요, 우린 W로 해볼게요. 화이트가 세 개가 있으며 레드가 열 개가 있다. 결론적으로 게임 끝. 야를 합치면 뭔가 하면 대문자 N이 열세 개다 이 말이죠.
로또의 개수가. 일단 이것만 보면 무슨 분포예요? 우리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십 개 이하이므로 얘는 무슨 분포? 바로 초기하 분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다섯 개를 샘플링합니다. n equal 오예요. 했을 때 화이트가 흰 공이 두 개가 나올 확률은 흰 공이 두 개가 나왔다라고 하면 바로 레드가 자연적으로 세 개 나왔다는 말이니까 여기까지만 갈게요. 그럼 얘를 우리 앞에 문제하고 같이 바르면 대문자 N, 소문자 N, W, W를 X라 합시다. 그러면 야는 원래는 P는 바로 십삼분의 삼이에요. 그럼 야는 무슨 분포예요? 한 방에 세 개를 뽑았다, 다섯 개를 뽑았다, 다섯 개를 다시 뽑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P가 있는데 대문자 N이 있고 열 배가 되지 아니하며 오십 이하예요. 그럼 야는 무조건 뭐예요? 초기하 분포예요. 그런데 이 번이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일 번은 비복원, 한 방에 다섯 개 뽑았다라는 말이고요. 이 번은 뭐라 되어 있습니까? 복원은 뭐예요? 하나를 보고 넣었어요. 복원이 원상 복귀죠. 그래서 복원은 무조건 무슨 분포로 가야 되느냐? 이항분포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풀이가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앞서서 제가 뭐했어요? 비복원은 무조건 뭐다? 초기하 분포. 다음에요. 복원은 무조건 뭐다? 아, 확실하게 이제 해결됐죠? 복원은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뭐다? 이항분포입니다. 왜? P 값이 변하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원상 복귀해버리기 때문에 하나가 흰 공이 나왔다, 빨간 공이 나왔다 하더라도 다시 넣어버리니까 다시 흰 공이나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이 변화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야는 당연히 이항분포가 됩니다. 자, 공식 한번 해드릴까? 초기하 분포는 전체 열세 개 중에서 세 개가 나왔다. 쏘리요. 세 개가 나왔다가 아니고 다섯 개 뽑았다. 어디에서? 흰 공 세 개에서 두 개가 나왔고 빨간 공 열 개에서 세 개가 나왔다. 이런 꼴이 되는 것이고요. 복원은, 복원은 뭐요? 옷이 뭐가 되죠? 옷이 몇 개 뽑으세요? 두 개입니다. 어디에서? 십삼분의 삼에서 두 개가 나왔으며 바로 십삼분의 십에서 레드가 나올 확률에서 세 개가 나왔다. 이렇게 계산을 하는 내용이 되겠어요. 아마 풀이가 그런 꼴로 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런 내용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 사 번 하나 더 보겠어요. 사 번 같은 경우는 단위 면적당 부적합수 M이 삼이다. 게임 끝. 부적합수 삼이 거기 M이 M, M만 나왔어요. P도 없고 <clears throat> P도 없고 N도 없고 아무도 없는 거야. 그럼 이런 경우는 무슨 분포예요? M만 있고 헤아릴 수 있어요. 그러면 푸아송 분포예요. 자, 그러면, 그러면 푸아송의 공식은 X factorial 이의 마이너스 M승 곱하기 M의 X승이라고 여기에 잡아놓으면 답이 되는 거죠. 이런 문제가 우리는 이 차에서 실무에서 잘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세 개 다를 풀 수 있는 것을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예, 야가 있네요. 삼 번의 예를 들어서 약간 좀 뭐 문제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만 이게 몇 번 나왔던 문제예요. 그래도 이런 유형의 형태가 데이터는 다르지만 이런 유형의 형태가 여러 번 나왔어요. 부적합품률이 사 퍼센트이고 또 해볼까요? <clears throat> 부적합품률 P가 영 점 영사, 즉 사 퍼센트이고 거기에서 대문자 N이 백 개이고 여기에서 네 개를 샘플링 하였을 때 N equal 사, 이 정도 해석을 해야 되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사분의 백 하니까 이십오 배가 됩니다. 그럼 야는 이항분포로 풀어도 돼요. 근데 좀 더 정밀하게 하려고 하면 이항분포보다는 초기화 분포로 풀면 좋겠죠. 그랬을 때 네 개를 뽑았을 때 시료 중에 부적합품이 하나도 없을 확률은, 하나도 없을 확률은 그럼 x equal 영이에요. 게임 끝. 다 나왔죠? P, N이 있고 P가 있고 소문자 N이 있고 X가 있어요. 그럼 이거는 세 개의 분포로 다 할 수 있는데 일 번 초기화, 이 번 이항, 삼 번 푸아송 이런 개념도 있잖아요. 그럼 답 시작할까요? 먼저 초기화는 백 개 중에서 네 개를 뽑았고 어디에서 사 퍼센트니까 약의 백 개 중에서 부적합품이 바로 네 개가 있습니다. 그렇죠? 사 퍼센트니까. 그러면 그걸 꼭기 계산을 한다 하면 엔피라고 계산할 수 있겠죠. 사입니다. 네 개 중에서 하나도 안 나왔어요. 네 개 있는 데서. 그런데 양호품은, 적합품은 몇 개죠? 구십육 개 있겠죠? 그럼 구십육 개에서 네 개가 나왔고 구십육 combination 네 개 곱하기 사 combination 제로가 바로 초기화 분포가 되겠죠. 다음 풀이 있고요. 참고. 이항분포다 하면 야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있든 없든 상관이 없었기 때문에 곧바로 n combination 사 combination 제로에 어디에 P에서 제로승 일 마이너스 P에서 즉 영 점 구육에서 바로 나머지 네 개 다 나왔다 이런 말이 됩니다. 자, 야를 푸아송 분포로 풀면요. 똑같은 확률인데 확률값이 다 다르죠. 야하고 야하고 달라요. 푸아송 달라요. X factorial 하나도 안 나왔다. 제로 factorial 분의 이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 엔피승이 왜? 엔피가 우리는 뭐 한다? 바로 엔피를 M이라 하자 했거든요. N, P 사 곱하기 영 점 영사. 그러면 사, 사십육, 영 점 일육이네요. 그러면 이에 마이너스 영 점 일육 맞죠? 곱하기 영 점 일육에 제로승 일 되겠죠. 그럼 제로승은 일이에요. 얘도 일이고요. 그럼 답은 야를 계산기로 두들기면 답이 되겠죠. 예. 여러분 수검자의 주의사항에 대한 내용은 전번에 한번 해드렸는데요. 그에 대한 것은 좀 더 또다시 한번 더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 것을 약속을 합니다. 이게 바로 삼 번의 문제였어요. 자, 여기까지가 바로 우리는 두 번째 필수 확률 분포에서 뭐다? 계수치에 대한 확률 분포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계량치에 대한 확률 분포를 할 거예요. 계량치. 거기서 대표적인 게 계량치에 대한 확률 분포는 바로 정규 분포, 뭐 산포에 대한 카이제곱 분포, <clears throat> 정규 분포는요 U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G, 즉 Z라는 용어도 사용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U를 사용하는데요. 어, 어떤 저자분들은 Z를 사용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카이제곱. 다음에 예, F 분포, 두 집단의 분산을 비교할 때 F 분포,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살펴봅니다. 사실은 이 내용들은 어디에서 나오게 되는가 하면 검정과 추정에서 나오는데 그것을 하기에 앞서서 정규 분포는 근본적으로 해결해야 될 내용이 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때 다시 바로 초기화나 이항이나 푸아송도 같이 움직일 거예요. <clears throat> 예, 그런 형태로 되어야만 여러분들이 옳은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바로 품질 실기 특강 두 번째였다.
예, 그게는 계수치 확률분포, 즉 이산 확률분포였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합니다. 여러분 모든 분들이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도움 많이 되시길 바라고요. 당연히 우리 뭐 항상 뭐 이야기하는 우리 예, 뭡니까 유튜브니까 꼭 그 뭐, 뭐 고맙다라는 인사 있잖아요. 그, 그 뭐라 하죠? 하여튼 구독 신청, 구독은 당연히 하고 뭐 하여튼 뭐죠? 하여튼 고맙다라는 <laughs> 그 내용을 잘 몰라요. 제가 많은 부탁을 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